그거 발이 대답 피네요.
근데, 아니, 미리수가
신어보마. 사이즈, 미리수는 다 있어. 그거 사십이라.
사십이다.
야, 이백사십.
까만 거 봐, 새까만 거 봐.
까만 것도 있어. 두 가지라요. 요 의자에 앉아가 한번 신어보마.
응? 새까만 거 봐봐.
다 있는데, 발이 대답 피난데, 가격이 약간 비싸긴 비싼데, 발이 대답 피네요. 방수천이라, 방수천. 그러니까 약간 비싼데, 발이 대답 피나다고. 예, 접어만 쓰리 빠고.
새까만 거 봐봐. 이. 새까만 거.
발이 몇, 몇 문이라요.
이 사십.
아니, 아니. 아줌마 발 사이즈가 몇 문이라.
사십, 사십.
사십 있어.
어.
블랙 사십. 요 있네. 요 앉아서 신어봐요. 대답 편하다고.
이거 얼만데?
상주 마트에서 파는데, 마트에서 이만 팔천 원 받거든.
어. 어.
그리고 우리 오천 원 싸게 가 이만 삼천 원 받는데,
야.
이거 한번 신어봐야 되는 거야.
나봐, 나봐.
응. 크마 작은 게 있고.
아, 이건 크다.
그건 또 커요.
이건 커.
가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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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 있어봐요.
어. 이건 커.
음. 가만히 있어봐. 이건 사십오, 그건 사십오네. 사십을 찾아야.
어딨어?
응? 알았어, 나도 빨간 거는 이거 사십 맞고. 이거 많잖아. 빨간 거는 많네. 이거 다 빨간 거네. 빨간 거, 빨간 거. 빨간 거. 바로 안 나오네. 또 애매이나. 삼십오. 아, 얘 있나? 또 있나? 아이고야. 어? 아이고, 이거 한 적 없네. 에이. 안에 들어가지고 한참 찾아야지. 아, 해봐요. 이게 사십이라. 그냥 쓰리빠도 신어도 되고, 뭐. 그것도 좀 커요?
이건 되는데, 사십은 해야 돼. 삼십오는 좀 작아요. 이거는, 이거는요.
이게 사십이라, 사십. 예?
저 부추 같은 거는.
부츠 같은 거는, 요거는 삼만 원짜리 좋은 거.
어? 어떤가?
요것도 발이 편해. 요것도 삼만 원짜리인데 보들보들 해가지고 좋고. 요것도, 예, 거기 다 단말 삼만 원짜리라.
이거는, 이거는.
싼 거는 요 만 오천짜리 있는데, 그것도 사이즈 다 있어요.
이게 사십오.